팀은 고동현 선수, 고동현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고동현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준혁 골반 붙여, 골반 붙여, 골반 붙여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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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머리 계속 붙여야 돼, 머리. 에이. 자, 왼손으로 다리 파, 왼손으로 다리 잡아. 준혁 그립 다 잡아놓고 오픈 가드 가야지. 패스 먹었다. 골반, 골반도 밀어주고. 저 무릎 꿇었네. 확 치는 거 조심해.
비기너 남성 화이트벨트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킬로그램 결승 김현섭 선수, 박주형 선수 지금 당장 B매트로 와주세요.
준혁 무릎 꿇었을 때 지금 해줘야지.
비기너 남성 화이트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킬로그램 김현섭 선수, 박주형 선수 지금 B매트.
자, 빨리 오른손 어디 잡아. 그렇지. 준혁아 지금 흔들, 지금 흔들어야 되는데.
네.
뜯어, 뜯어.
김현섭 선수 지금 B매트로 와주세요.
사 분. 준혁아 지금 해줘야 된다. 무릎 꿇었을 때 해줘야지.
창원 팔영동 주짓수 전유찬 선수, 킹덤 가오 차태욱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밀고 당기고 계속 해줘.
창원 팔영동 주짓수 전유찬 선수, 킹덤 가오 차태욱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나이스. 준혁아 저 다리 먹자, 다리 먹자. 삼 분.
울산 드림팀 한영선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. 울산 드림팀 한영선 선수 C매트로
준혁아, 왼다리로 무릎 찔러 넣어서 저쪽 다리 막아봐라. 밑에 있는 다리 무릎 찔러 넣어봐봐. 그렇지. 천천히 천천히. 저 또 뒤집을 수도 있다. 깔아야 돼, 깔아야 돼, 깔아야 돼. 머리 붙여, 머리 붙여. 골반, 골반 잡아놔, 골반. 힘 비축해놔, 비축해놔. 에이, 준혁아, 그거 스택 만들어, 스택 만들어 봐봐. 머리 더 박고. 그렇지, 머리 머리 박아. 겨드랑이 파고. 천천히 천천히. 힘 너무 빼지마. 야야, 그런 거 하지. 이 분, 이 분, 이 분. 실수만 하지 마라, 엄마. 피니시 조심하고. 발목 잡힌 거 조심해. 좋다, 지금 잘하고 있다. 일 분 사십 초. 자, 일 분. 실수는, 실수만 안 하면 된다. 피니시 조심하고 팔꿈치 딱 닫아놓고. 사십 초, 사십 초. 스탠딩에서 조심해. 이십오 초, 이십오 초. 십 초, 십 초.